에코프로 그룹 주주 여러분들, 포스코 그룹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어제도 그렇고 뭐 오늘도 그렇고 굉장히 이차전지 쪽 관련해서 아쉬운 흐름적인 부분이 나타나다 보니까는 어 이차전지 이대로 끝난 거 아니야? 어 나 이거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전부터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구조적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을 때 우리가 겁먹거나 쪼는 게 아니라 더 사서 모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다가 여러분들이 댓글로 아직 안 끝났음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제가 영상을 좀 올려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정말로 많은 분들이 또 댓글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또 한 가족이고 한 배를 탄 사람들이기 때문에 서로서로 으쌰으쌰 해야지만 결국에는 또 다시 한번 상승적인 부분이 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댓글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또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에 힘입어서 또 개인 채널을 오픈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쓱 지나친다라기보다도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시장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차전지 쪽 어제 오늘 뭐 흔들만 하니까 흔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조금은 더 냉정하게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시장에서 뭐 반도체도 뭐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부분, 그리고 뭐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뭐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지금은 이차전지 말고 다른 섹터, 다른 종목군에서 약간의 반등적인 부분이 나온다. 근데 여러분들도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결국 지금 시장의 관심은 어디예요? 이차전지잖아요. 지금 반도체 뭐 반등 나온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이차전지가 과연 어디까지 밀릴까, 어디서부터 음 반등이 나올까, 여기에다가 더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배터리 쪽 같은 경우도 에코프로도 그렇고 뭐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 포스코 홀딩스도 그렇고 포스코 퓨처엠도 그렇고 어제 오늘 흔들만 하니까 그냥 흔들었다. 그리고 내일 안정을 찾아가고 저점을 잡고 반등은 다음 주에 나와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이차전지가 당연히 단기간에 빠르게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어 쉬어갈 자리에서 그냥 쉬어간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구조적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 배를 가든 세 배를 가든 열 배를 가든 항상 크게 오르면은 조금 쉬어갈 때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지루하게 박스권을 그릴 때가 있고, 눌러주면은 뭐 고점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이십이라든지 마이너스 삼십까지도 누를 때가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이때 당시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십만 원 부근까지 팔십만 원 이상까지 갔다가 눌러줬을 때 오십만 원까지도 내려왔다가 결국에는 어때요? 다시 한번 크게 상승적인 부분이 잘 나왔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어차피 다시 갈 종목은 이차전지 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흔들만 하니까 음 흔드는구나 정도의 조정으로 여러분들이 지금은 비중을 들고 지켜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우리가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오십오만 원, 오십만 원 중후반대 평단을 맞춰놨고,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평단을 사십만 원 이하로 맞춰놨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의 매수가가 낮기 때문에 조금 흔든다라고 해서 크게 문제될 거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어제 딱 봉을 봤을 때 어제 윗꼬리를 달고 뭐 이게 음봉으로 마감을 했고 윗꼬리가 너무 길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여기서 윗꼬리를 지워버려요. 그냥 윗꼬리를 딱 지워버리고 어 상승적인 부분 나왔으니까 어 쉴만한 자리에서 지금은 쉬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뭐 비단 일 년에 이백오십 개 봉 중에 하나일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히려 지금은 또 공매도를 굉장히 많이 때려놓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개인들이 이 물량을 싹 쓸어간다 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또 크게 상승적인 부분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지금 포인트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기존에 뭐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쭉 갖고 가셔도 무방한 거고, 내가 새롭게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에코프로 백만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이 새롭게 매집을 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 또 보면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기존에 우리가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쭉 끌고 가시면 되시지만, 없으신 분들은 뭐 사십만 원 이하부터는 분할적으로 모아 가셔도 무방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포스코홀딩스도 우리가 사십만 원 이하에서 또 이렇게 매집을 잘 해놨기 때문에 뭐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쭉 끌고 가시되, 만약에 내가 포스코홀딩스가 없다라고 하신 분들은 뭐 육십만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이 매집을 천천히 천천히 해 나가셔도 무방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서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우리가 바닥권에서 매집을 잘 해놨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오십만 원 밑에서부터는 여러분들이 분할적으로 매집을 잘 해놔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제 오늘 악성 신용잔고가 많이 정리가 됐을 걸로 보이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공매도 상한도 당연히 상당 부분 이루어진 걸로 보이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는 공매도 상한을 해놓고 또 다시 신규 공매도를 때리고 있다. 그러면은 우리 개인들이 굉장히 돈이 많기 때문에 물량을 다 쓸어가면은 결국에는 또 공매도 세력들을 따라 때려잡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버라이어티하게 계속해서 막 상승적인 부분이 갑자기 나온다라기보다도 어느 정도 회복한 선에서 변동폭을 지금은 줄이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급하게 볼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뭐 산 타고 올라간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당연히 뭐 쉬어가는 흐름 늘 있잖아요. 그것처럼 그냥 지금은 단기간에 빠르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 쉬어가는 흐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